자, 이제 우리 지긋지긋한 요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상황 가정을 이렇게 해볼게요. 몇 번 고객의 요구사항을 들어줬어요. 17단까지 만들고 19단까지 만들었는데 누군가 100단까지 만들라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구조는 안 되겠다. 동적 웹으로 바꾸자 라고 해서 이제 PHP를 설치해야겠죠. PHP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다 드릴 거예요. PHP 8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보통 이런 거 자료 어떻게 검색하냐면은 PHP 8 CentOS 7 전 이렇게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도구 들어가서 이 날짜를 지난 1개월로 고치거든요. 그러면은 1개월 넘는 것도 나오는데 무조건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최신 자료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CentOS와 관련 없는 것들은 일단 다 스킵을 해요. 내가 오타 났었네요. 오타 났었어요. 잠깐만요. 다시 다시. 자, 이런 건 아닌데. 4일 전에 누가 썼네요. 나는 PHP 7이 아닌데? PHP 8 설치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욕심이 너무 과했나봐요. 요거 도구 들어가서, 아니, 설정 들어가, 아니다. 도구 들어가서 지난 1개월이 아니라 1년으로 고칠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딱 있네, 요런 거. 요런 거 들어가서 CentOS 8에선 이렇게 하고, 근데 우리는 7이잖아요. 요걸 하면 돼요. 근데 제가 아마 이거 해놨을걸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최신게 좋습니다. 똑같네. 그럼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PHP 8이라는 게 8 버전이 얼마 전에 나왔거든요. 얼마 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거 쓰는 게 좋아요. 잠깐만요. 우리 게 어디 갔지? 우리 거는 cx7 65강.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뭔지 알아야 돼요. 이건 뭐냐면은 sudo yum remove php 이거 썼잖아요. 이거는 PHP로 시작하는 모든 기존에 설치된 것들을 다 삭제한다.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은 딱히 없네요. 그러면은 해볼게요. 복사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막 그 에러 같은 거 나오거든요. 괜찮아요. 네. 그냥 하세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하나의 뜻은 네, 모르셔도 됩니다. 자, 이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PHP를 설치하는 거고, 그 다음에 PHP common, PHP CLI, 요거 PHP 빼기 하고 중괄호 한 다음에 열고 닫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쉼표로 이렇게 구분돼 있죠. 네, 요게 PHP common, CLI, FPM 뭐 이런 거 다 설치한다는 건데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PHP common은 PHP 기본적인 거, CLI는 이거는 command line 명령어, FPM은 요게 이제 Nginx랑 연결을 담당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애고요. 그 다음에 이게 MySQL 통신할 때 필요한 거, 그 다음에 이거는 zip 압축할 때 필요한 거, 요거는 네, 모르셔도 되고, 요거는 이미지 관련된 거, 요건 mbstring은 요거는 문자열 관련된 거, curl은 HTTP 통신, XML은 말 그대로 XML, peer는 이건 뭐 추가 라이브러리 관리하는 거고, 요거는 이거 암호화인가? 이거는 JSON, 이거는 OPcache, 이거는 약간 캐시 속도 관련된 거고, 이거는 암호화 관련된 건데 이걸 외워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설치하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이제 PHP를 한번 해볼게요. PHP가 어떤 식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웹으로 들어가서 사이트 1 들어가서 public 들어가서 여기다 vim이라고 할 거예요. vim 한 다음에 아니 뭐 우리 요거 있는데 굳이 vim으로 할 필요 없죠? 여기다가 저는 단점 PHP를 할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단점 PHP. 그 다음에 여기다가 1단을 복사해서 여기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PHP라는 게 어떻게 실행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실행하는 겁니다. PHP를 설치한 PHP 이렇게 해서 실행할 수 있거든요. 빠져나가는 거는 컨트롤 C고요. PHP 빼기 V 하면은 여기 버전이 나와요. 버전이 나오고 그 다음에 ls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php 단점 php 이게 뭐냐면은 이 녀석을 그러니까 .php로 끝나는 파일은 php 파일인데 얘를 실행하려면은 php 이렇게 실행하셔야 돼요. 그럼 얘가 실행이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되게 웃기지 않나요? 자, 생각해보세요. 단을 실행한 결과가 뭐예요? 지금 이게 그대로 나왔죠? 네, 이게 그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PHP 같은 경우에는 그냥 HTML이랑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HTML이랑 다른 게 딱 하나 있어요. 요 안에다가 어떤 프로그래밍적인 로직을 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냐? 여기다가 이렇게 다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hi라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몇 줄이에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이죠. 위에 거 세 줄은 뭐예요? 위에 거 세 줄은 실행을 했을 때 안 나와요. 보이시나요? hi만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hi만 나오는 거. 그러니까 PHP 구문을 쓰고 싶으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열고 닫고 하시면 되고 그 안에다가 PHP 구문을 쓰시면 되고 이 녀석은 실행해도 남지 않아요. 참고로 PHP에서 변수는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단은 뭐 9다. 네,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단이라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나오는지 볼게요.
자, 보시면 달러 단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PHP는 무조건 변수가 달러로 시작하고 뭐 int니 그런 거 선언 안 해도 돼요. 자, 근데 철저히 하셔야 돼요. 여기 안쪽은 뭐예요? PHP 세상이고 그 외에는 그냥 출력이 되는 거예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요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자, 요거를 여러분이 여기서 100줄을 쓰셔도 여기는 화면에 나오는데 요 안쪽은 화면 안 나와요. 근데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에코라는 게 있어요. 에코가 뭐냐면은 출력하다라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요 부분이 결국 뭘로 변한다?
남,
9로 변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단으로 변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한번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h1 h1 여기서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죠. 요게 만약에 9, 단의 값이 9면은 여기에 이게 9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변수를 쓰려면은 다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서 뭐로 해야 된다? 에코 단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다시 하시고, 그러면은 얘가 실행되면 얘 사라지고 얘가 뭘로 바뀌어요? 9로 바뀌고 이렇게 된다. 근데 요거에 대한 줄임 표현이 바로 요거예요. 두 개 똑같습니다. 요거에 대한 줄임 표현이 요거예요. 한마디로 이제부터 치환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뭘로 치환된다? 9로 치환된다. 실행하면 해볼게요. 보이시나요? 둘 다 똑같이 9단 나왔죠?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PHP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볼게요. for문 i는 1 9. 자, 내가 프로그래밍 모른다 하시는 분은 네, 이 for문은 반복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번 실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9번. 그 다음에 에코 한 다음에 뭐 쓰면 돼요? div라 쓸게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는 뭐라고 쓰죠?
음,
이때는 이렇게 곱하기 i는 rs는 뭘로 하죠?
됐어요. 그 다음에 빼기 옆에 있는 이게 $1 있거든요. 달러 표시, 이게 역슬래시인데 역슬래시 n 하면은 이게 아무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들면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니요.
요거 여기서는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네, 그러니까 이게 순수 PHP만 썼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잠깐만요. 요것도 또 다른 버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버전이다? 이게 PHP만으로 출력하는 버전이고, 그 다음에 HTML과 PHP 합성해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근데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내가 프로그래밍 모른다 하시면은 그냥 스킵하셔도 돼요. 그냥 이거 나중에 복사해서 똑같이 한번 해보시고 되면 넘어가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갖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초반에는 좀 어려울 거예요, 이게. 근데 우리 수업의 본질은 아니에요, 이게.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요건 뭐냐면은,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다. 반복.
그죠? 이제 반복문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반복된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엄밀히 말하면 PHP 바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HTML을 그냥 써도 돼요. 요 안쪽에서는 꼭 에코를 써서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벗어났으면은 네, 된다. 그 다음에 이게 뭔지 아시죠? 단 곱하기 i는 이렇게 요것도 한번 해서 하면은 이렇게 나온다. 됐어요.